일단 싹 다 집어넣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싹 다 가지고 오면은 예, 이 층은 클리어죠. 아, 삼 층이구나. 삼 층 클리어. 여기까지 해서 삼 층을 마무리 짓고 이제 여기 뒤에 설마 아무것도 없, 설마? 아무것도 없겠지? 여기 뒤에는? 어, 뭐가 있다. 다. 다시 올라가. 침대 깜빡했었네. 제가 아까 침대 다 못 챙겼었나봐요. 보니까. 음, 침대를 싹 다 챙기고 다시 내려가고. <clears throat> 일단 싹 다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더 있나 한번 구경 한번. 내려갈 수는 없네요. 여기는 내려갈 수 없는 곳이고 이제 남은 곳은 저기밖에 없으니까. 예, 그러면 끝났습니다. 이제 여기는 쇠창 쌀이 있는 걸 확인했으니까 쇠톱 하나 가지고 와야 되는 곳이고, 그럼 이제 아이템을 총괄하고 이제 가죠. 최종적으로 정리하고, 고기가 이렇게 야채도 챙겨가고, 재료가 더 많기는 많은데 일단 뭘 챙겨가야 되나 보면은 이거랑 그 다음에 목재가 아까 좀 필요했었죠. 업그레이드 하려면 목재가 필요하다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이번엔 목재로만 채워서 가죠. 목재 그득그득. 음, 아까 필요 목재가 근데 네 개였나? 남은 거 다른 거 챙겨놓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한데 차라리 한 번 더 오자. 어차피 와가지고 또 다시, 어, 다, 다시 털어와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일단 버너를 업그레이드해서 준비를 좀 하고, 셀감이 넘쳐나진 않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 그리고 벌써 육 일차. 시간이 그만큼 흐리긴 했는데 그래도 아무 일 없었다. 아주 배고프다. 슬픔, 피곤함. 넌 잠깐 좀 자고. 아니네? 아니네. 피곤하네, 피곤하네. 업그레이드 한번 해줘야죠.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넌 가서 이렇게 된 필터 한번 설치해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필터까지 설치 완료. 필터가 좀 더 빠르겠죠, 아무래도 업그레이드보단. 필터 하나 설치하는 거니까. 시간이 빠를 걸로 기대합니다. 너무 힘들다. 배고프다, 힘들다. 거지 같은 상황이 심해져 갈 때 최전방에 있었다. 내가 포그렌에 오게 된 이유다. 오래 지속되진 않았다. 담배를 피운다. 담배를 피운다. 너도 담배를 피운다. 셋 다 담배 피우네요. 이런 함정이었네. 쇠톱 하나 만들어 놓고 일단 쇠톱 하나 제작. 그 다음에 야채를 가지고 왔으니까 밥 두 개랑 안 되겠네. 밥 두 개를 만들고, 일단 이게 줄어들었죠. 소, 물과 이런 것들 소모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인 생존이, 생존이 가능할 겁니다. 뭐 잘 된 건지 안 된 건지는 좀 잘 판단해봐야겠지만, 총도 만들 수 있네. 이제 총 삽보다는 총인가? 총이다.
그 다음에 넌 만들었으니까 바로 먹고. 그리고 왜 슬픔이지 얘가 갑자기? 이제 와서 슬픈 건 또 뭐야? 굶어서 슬픈가? 굶어서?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먹고 얘 일어나면 얘도 밥 먹이고 그럼 되겠지 아마. <clears throat> 맞아, 밥 먹고 밥 하나 더 만들어야 되죠. 먹고 만들고 먹고 만들고 계속 반복이긴 한데. 네, 만들 준비하시고 넌 앉아서 좀 쉬고. 조금 슬픔 피곤함. 아니다, 넌 좀 자자. 생각해보니까 자도 되겠네. 침대가 두 개였네요. 근데 왜 난 한 개인 줄 알고 있었지 계속. 희한하네. 만들어놨으니까 됐고 좀 앉아있고. 혹시라도 이벤트가 올 수 있으니까 오늘. 네, 대부분의 이벤트는 오전에 있습니다. 오후 이벤트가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한 번도 오후 끝까지 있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물론 첫날 제외하고요. 첫날에는 뭐 엄청 바쁘니까 그건 어쩔 수 없고. 빨리 얘가 피곤한 좀 덜 좋겠는데 빨리 좀 안 피곤해져야 밥도 매, 밥, 밥도 좀 먹이고 하는데. 그리고 쇠톱 가져가서 또 털어주고 마지막으로. 아니면 혹시 동료가 올라나? 동료는 너무 희망적인가? 개인적인 소망이라면 걔가 제일 좋은데 진짜 소방관. 소방관이 아이템 카스가 열여섯 칸이죠 혼자. 넓은 가방은 그만큼 이롭습니다 저한테. 그렇다고 모두 가고 싶진 않고요 아직. 나중에란 모르겠는데 지금으로서는 뭐 예. 모두 종료. 이제 하루 종료했고 공항과 이걸 나왔네요. 군대에서 하고 있다. 로, 로만이 가야 될 곳이 거긴데 일단 지금 삽이 없으니까 필요 없고 뺏을 수 있다라고 하죠. 노부부와 그의 아들이 있다. 일단 유령의 집이고 다시 가져가야 될 거는 네가 가고 니는 경계 쓰고 넌 자고. 음, 음. 여기를 쇠톱과 함께 가자. 쇠톱으로 일단 아래를 털어주면은 여기는 끝나는 데죠. 딱 각도가 좋아요. 각도가. 또 이게 환상적인 곳이라 문이 쇠창살로 막혀있지만 줄톱을 써서 지나갈 수 있겠어. 하나 둘 세 개인가 그러면? 뭐가 많아 보인다 또. 이게 괜히 있진 않죠. 흔히 약간 흔한 말로. 지하실에는 분명히 뭔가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와, 근데 너무 다채롭게 있네 하필이면.
정도는 잘해야겠는데요. 담배 소모량이 좀 있긴 있는데 담배도 그러니까 챙겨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이 위까지 또 가져야 되고. 예, 혹시 여기 아이템 내가 다 안 뺐었나? 그러네. 아이템이 여기 숨어 있었네. 음, 그럼 하나 둘 세 개 털어야 되네요 지금. 일단 싹 몰아놓고 아래부터 일단 바쁘네. 가져오느라 가져오느라 한 세월. 어디 보자. 이거를 이렇게 일단 약들 다 챙기고, 약은 언제나 필요하죠. 다칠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고 등등의 다양한, 다양한 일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이제 여기만 한번 더 해야 되네. 여기만 해도 좀 세다 생각보다. 재료들도 가져가 봐야 될 판이고 이것도 가져가야 될 판인데, 음, 음, 아, 이거부터 가야지. 모든 일엔 순서가 있는 거죠. 이렇게 먼 것부터 가까운 것 순서대로. 한 번 더 와야겠네. 이런 사이 벌써 자정이 다, 다 돼가고요. 지금 시간이 빠르네. 엄청. 시간이 너무 빨라. 역시. 맞아, 싹 털어야 할 텐데. 끝. 다 털었고 이제 총괄 정리해야죠. 이제 최종 마무리. 음. 종결평가 딱 하고. 음, 여기서 이제 가져가야 될 게 약이랑 담배는 좀 보류해봐야겠다. 약이랑 그 다음에 다양한 재료들이 많이 있죠. 지금 보면은 저 하나 때문에 하기도 그렇고 총알 세 발 당연히 챙겨야 되고 물도 가져가면 좋긴 하겠는데 일단 재료가 최우선이고 당연히. 어, 일단 고기 비싼 거니 가져가 보고, 어, 담배도 가져가면 좋긴 하겠는데 그래, 이건 챙길만하다. 담배는 챙길만하고 이거랑 이거 무기재료랑 그 다음에 음, 만들려면 이 나무들도 가져가 봐야 되는데 나무 여섯 개로는 쓸데없기도 한데 나무 여섯 개라 나무보다 같이 있는 게 있나 여기? 담배? 담배 싹 가져가면 도움이 될까? <laughs> 예, 전 쓸데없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담배 싹 가져가면 도움이 될까 안 될까에 대한 내용으로. 탄약은 지금 필요 없을 거고, 각설탕, 밀주를 만들 수 있다. 밀주.
에라 모르겠다. 이걸로 가죠. 될 대로 돼야지 이제. 네, 좀 밝죠? 바깥이 좀. 분명 설정상 밤인데 약간 새벽녘 이런 건가 혹시? 어쨌든 이렇게 이제 칠 일차가 밝았습니다. 예상 일자는 한 십삼 일 정도 되면 끝날 것 같은데 설마 기습당했 날은 아니네. 기습은 안 당했고 넌 좀 자고, 음, 너도 잤으니까 좀 앉아있고, 너는 내려와서 좀 이렇게 하고, 너가 자야지. 그리고 하루에 담배 아홉 개씩 피네요. 이런 꼴초들을 봤나. 담배 아홉 개씩 피네 하루에. 뭔가 얻을 만한 곳에 있다라고 하죠. 어, 얻을 만한 곳에 있다라는 게 좀 의미심장하긴 한데 어쨌든 넌 좀 피곤하니까 좀 자고 빨리. 여기서 지금 만들 수 있는 게 의자는 필요 없고 필터도 의미 없는데 덫은 만들만 하단 말이지. 어, 그렇다고 또 업그레이드를 할 만한 상황은 또 아니고 필터는 좀 애매하고 이것도 업그레이드가 조금 그렇고 <clears throat> 그럼 딱 필요한 건 쥐덫이네요. 지금 지금 만들 수 있으면서 최고의 가치를 할 수 있는 쥐덫. 고기 넣고 고기 먹기는 쥐덫만 한 게 없어요. 물론 그 고기가 예, 생선과 쥐고기의 차이일지 모르겠지만, 아, 별 차이 없나? <laughs> 둘 다 필요 없으니까. 어쨌든 생선과 쥐고기의 차이, 아니면은 뭐 생고기와 쥐고기의 차이, 소고기와 쥐고기의 차이라고 할까 차라리. 어쨌든 고기는 고기죠. 뭉뚱그려서. 이벤트가 분명 오기는 올 텐데 과연 언제쯤 올라나. 상인이면 좋겠다. 이왕이면 이왕이면 상인이면 좋겠고, 이거 설치해놓고 끝. 짠. 이제 올 때 되면 오겠죠? 이제 쉬고 있죠? 슬슬. 내일 진짜 수틀리면은 이걸로 만들어야 될 판인데, 음, 그럼 고기 소먹어 너무 아깝단 말이죠. 고기를 낭비를 제대로 하는 셈이라. 근데 과연 오긴 올까? 건너뛰는 날일 수도 있고 온 날일 수도 있는데, 어제 왔다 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제 했던 것 같기도 하고 날짜가 좀 헷갈리네. 어쨌든 열두 시까지 있을 겁니다. 열두 시까지는 여기서 대기할 거고, 특별히 아픈 애는 없죠. 배고픔 피곤함, 배고픔 피곤함, 배고픔 슬픔. 역시 민간인을 죽이면 안 됐는데 싶긴 한데 그래도 에이, 쫓기면서 싸울 만한 상황 아니었으니까. 음, 좀 찝찝하긴 하네요. 그래도. 타고 삼 또 안 만들어놨네. 삼 만들었어야 했는데 삼 만들어놨어야 공항 뒤쪽 가가지고서는 군인들 날 잡아, 아니, 군인들 자, 어, 잡아 작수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깜빡했네. 뭐 다음에 만들죠. 다음에. 이 다음에 갈 곳이 그 뭐냐 어디냐 거기니까 일단 이벤트는 없는 걸로 넘기겠습니다. 이벤트가 아무것도 없네. 이벤트 고갈이라. 훔칠 수도 있고 연립주택도 갈 수도 있는데. 작은 아파트. 나누려 하지 않다. 딸만한 것이 쓸모 있을 것이다. 파괴된 빌라도 아니고 유령집도 아니고 폭격당한 학교. 탑이나 장비를 챙겨라. 아, 쓸만한 물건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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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자라 그냥. 집 똑같다. 아, 가지고 올 만한 게 얘밖에 없네. 한번 가보죠. 얘로. 근데 얘로 근데, 근데 훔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없으면 말짱 꽝인데 여기는 진짜. 여기서 한눈 좀 팔아줘야 되는데 말이죠. 어서 오게나. 남은 것이 얼마 없어. 교회 아래 잠들려고 있으니 부디 그들을 방해하지 말게나. 이 목사님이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말이죠. 음. 이 타이밍을 모르겠네. 이거 훔치러 가는 타이밍이 분명히 있을 건데 어디에. 가면 안 되는 것 같지도 않고. 여기를 뚫고 가야 될 것 같죠? 아무리 봐도. 쇠톱 가져와야 되네. 그러면 쇠톱을 가져가야겠다. 바깥 공기를 마셔야겠군이라니. 참 터프하구만. 출입 금지구역이다. 오케이. 도움은 안 되네요. 그게. 음. 앉아있어야겠다. 떠나진 않네. 바람 쐬는 게 이쪽으로 나가려나? 설마 다시 올라와? 아닌데? 뭐냐? 이쪽 막혀있는데? 아, 그냥이구나. 바람이 좀 많이 부는군 하는 거 보니까 일단 쇠톱과 그것들 가지고 와서 쭉 뚫어야 되네. 쇠톱과 삽 가져와서. 어디까지 뚫어야 되나 대체 이걸? 어디까지 뚫어야 되는지 모르겠고 일단은 여러가지 이런 것들도 좀 있죠. 어, 여기도 좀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쪽 길은 좀 힘들 것 같다. 아무리 봐도 이쪽 길은 좀 힘들 것 같고 일단 재료만 싹 털어가는 걸로. 일단은 지금은 재료만 싹. 여기도 재료만 싹.
하면 되겠다. 여기까지 해주면 끝. 일단 쇠톱과 삽 필요하다는 정보도 얻었죠? 여기서 쇠톱과 삽이 필요하다. 일단 여기서 만들어야 될 게 또 뭘 만들어야 되나? 하여튼 뭘 만들고 했었는데 삽, 삽, 삽 맞다. 삽 만들어야지. 삽을 만들어야 공항도 털 수 있고 뭐 많이 털 수 있죠. 공항과 저기까지 다 털어야 되니까. 추격한 탄피. 총 좀 썼네. 아주 배고픔. 밥 좀 만들자. 그리고 왜 닌 경상이냐 뭐 했다고. 니도 경상이고. 음, 큰일 났네 얘네들 이제. 일단 고기 세 개 쓰고. 음. 음, 음, 음. 조금 아픔, 배고픔. 보초를 설 필요가 있다. 끔찍하네. 좀 배고프지만 음, 당장 일단 이것부터 해야 되니까. 삽 만들어야죠. 삽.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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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그렇지. 음. 그럼 만들고 밥 먹고 자고. 일단 경상이지만 붕대를 막 감을 순 없죠. 슬프지만. 일단 너는 이거 먹고 자고, 너는 이거를 한번 먹고 약 붕대 감고 너는. 그리고 아프기까지 하네요 얘. 갑자기 종합병원 됐네. 아, 로만이 이렇게 약한 캐릭이 아닌데. 음. 붕대 감고 약 먹고 너도 자고. 아니다, 넌 잘, 너는 잘 필요 없구나. 너는. 넌 잘 필요 없고. 그리고 너는 밥 먹고 네가 자야지 차라리. 담배가 슬슬 없겠죠. 근데 이제 넌 이제 다, 잘 필요 없으니까 좀 앉아있기로 하고. 밥 먹고 너는 자고. 아마도 오늘 아마 상인이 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렇죠? 상인. 참 하루가 참 분주하긴 해요. 이렇게. 다음에 더 강한 놈들이 오면 어떡하지? 총과 칼까지 다 있었으면서 엄살이 좀 심해요. 그쵸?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내가 너한테 줄 수 있는 게 약. 약을 줄 테니까 너는 나에게 재료를 줘야지. 당연히 재료. 많은 재료. 재료가 진짜 많이 필요한데 아직 만들 게 많아가지고. 음, 딱 스무 개. 여기까지밖에 안 되겠다. 이걸로 일단 스무 개 교환하고, 그 다음에 이거랑 난 너에게 관심이 많아. 예, 이거랑 딱 이렇게 다 넣어놓고, 그 다음에 목재들 설탕 하나 줄 테니까 이거 다 내놓고 일단. 그 다음에 내가 너한테 줄 수 있는 게 보석을 일단 예외로 두고, 보석은 안 되고, 아닌가? 보석을 줘야 되나? 차라리 보석을 줘야 되나? 아, 이거 필요하긴 한데. 다른 게 있을까? 아, 차라리 도박을 걸자. 근데 도박이 더 나을 수도 있다. 목숨 건 도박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까지 이렇게 엠빵 치기로 하고 다 필요하니까 어쨌든간. 그 다음에 이것들을 일단 뭐 거래 비율을 좀 볼까요? 이게 몇 개나 필요한가? 어, 두 개? 괜찮네. 여기까지 되네. 열두 개로 이거 다 바꿔 먹으면 이득이죠, 제가. 개이득. 이 정도면 됐고, 그 다음에 또 이거, 이거 만능 길 만들기. 그러니까 몇 개나 이걸 먹어야 돼? 두 개라고 저거랑 저거랑 괜찮네. 비율. 비율 싹 괜찮네요. 일단 붕대하고 다 써버렸으니까 지금 안되고, 담배는 좀 있으면 좋겠는데 담배가 너무 비쌀 것 같단 말이지, 아무리 봐도. 일단은 좀 참는 걸로 하죠. 담배는 어쩔 수 없이 참는 걸로. 담배가 있어야 얘네가 행복해지기는 하는데 지금 당장 주기에는 좀 그래요. 아, 이제 가봐. 가보고 이제 나는 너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이거 업그레이드를 해야겠지? 이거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안전해집니다, 집이. 참 우스운 일이긴 한데 방법문 달아야 돼요, 빨리. 방법문을 달고 이제 쇠톱도 하나 만들어서 했는데 쇠톱 나, 나한테 있나? 그건 모르겠다. 쇠톱이 있나 없나? 만들어야 되네. 쇠톱. 쇠톱 하나만 만들면 될 거고. 아, 빨리 가서 빨리 털어가는 정책으로 가야겠네. 이거 일단 방법문 만드는데 열한 개, 열일곱 개 더 필요하죠? 아, 많이 필요하다. 쇠톱 하나 제작. 오케이, 만들 수 있다. 쇠톱까지 만들면은 오늘 할 건 다 끝났네요. 빨리 고기가 잡혀야 되는데, 근데 그러면 마지막 남은 게 고기인데 하필이면 음 그리고 이제 슬슬 깨어나겠죠? 밥 먹고 했을 테니까 아까 깨어나는 대로 바로 얘랑 바꿔치기 해야 되는데, 아, 하자 하자. 아직 아니다. 더자 더자. 영원히 쫓아낸 건 아니야. 과연 누가 먼저 깰까요? 여기서 누군가가 깨어나야 되는데 누가 먼저 깨어나니? 분명히 누가 하나 잔, 어, 분명히 자는 척 같은데. 음. 음, 누가 먼저 깨어나려나? 같이 깨어나면 안 되는데. 한 명만, 한 명만. 아, 맞다. 얘 아프지? 그러고 보니까. 아픈 애는 소용이 없구나. 그럼, 그럼 얘밖에 없네요. 깰 사람이. 빨리 깨, 빨리 깨. <laughs> 일어나면서 첫 마디가 담배가 다 떨어졌어.
센 친구네 진짜. 예, 세죠 엄청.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일단 됐고, 일단 경계 서야 되는 건 아까도 확인했죠? 넌 자고 너는 경계 좀 서놓고 어쩔 수 없다. 세인트 메리 교회를 갈 건데 이번에는 제대로 털어서 가야죠. 세인트 메리 교회 이거와 삽까지 챙겨서 만반의 준비를 하자 진짜. 만반의 준비를 이렇게 하도록 하죠. 일단 최대한 서둘러서 입장. 쥐가 많다는 얘긴가 봐요. 쥐가 많다. 일단 삽질도 좀 하고 빨리빨리 가면 더 좋았을 텐데 바깥 공기라 일로 나가려나 이러면? 일단 이거랑 이거랑 다 파헤치고 빨리. 설마 이거 가지고 뭐라 하진 않겠죠? 이거 가지고 대신 좀 길 좀 뚫어주고 있는 거니까 제가 대신 지금 대신 길 뚫어주는 중이니까. 그리고 얘가 아리카 도둑이죠. 도둑. 물건 훔치는데 그만큼 양심의 가책을 덜, 덜 느낄 겁니다. 제가 알기로. 일단 여기 누구 있는지 살짝 봐주고, 없는 것 같으니까 패스. 이것도 미리 도망가기 쉽게 파놔야지. 아, 삽이 진짜 요긴하긴 하네요. 근데 여기 대체 누가 있으려나? 뒤로 도망갈 수 있을까? 앞, 뒤? 앞, 앞, 뒤? 어쨌든. 음, 음, 음. 누가 있을까 과연? 훔칠 게 매우 많을 거란 말이죠 여기에. 어, 저기 누구 있다. 그럼 여기부터 털어야겠네. 여기부터. 누가 있으면은 살짝 피해줘야 되니까 여기부터 털어서 일단 좀 여러가지를 좀 가지고 와야 되는데 부족하긴 하네 많이. 여기 그리고 때마침 저기 막고 있으니까 지금 해당 상황.